최윤석의 백 배 영문법. 최윤석의 백 배 영문법은 어, 기존 영문법과는 팔십 퍼센트가 다른 새로운 영어 문법입니다. 이번 강의는 SWCM 동사 시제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I kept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시제 삼 편 SWCM 동사 시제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I could go tomorrow. Could는 어, can의 과거형이죠. 어, tomorrow는 어, 미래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어, could가 can의 과거형이고 어, tomorrow가 어, 미래를 나타내는 단어라면 어, 위의 문장은 어, 과거 시제 문장이겠습니까? 미래 시제 문장이겠습니까? 아, 그러면 이 문장은 어, 틀린 문장일까요? 맞는 문장일까요? I could go tomorrow. 어, 이 문장은 어, 정확한 문장입니다. 어, 여기서 어, could는 어, 과거 시제 동사가 아닙니다. 어, could는 어, can의 과거 시제 동사로 시작했지만 어, 언어가 진화함에 따라서 어, 과거 동사로서의 기능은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상실하고 어, 가정법에서 쓰입니다. 어, 즉 could는 어, 더 이상 can 조동사의 과거형이 아니고 어, 전혀 새로운 뜻으로 쓰입니다. 에, could와 같은 이런 동사를 SWCM 동사라고 정의합니다. 가정법의 종류, 어, 가정법에는 SWCM 가정법, if 가정법, wish 가정법, 어, 그리고 기타 가정법 등이 있습니다. 어, 지금 이번 장은 어, 시제에 대한 강의입니다. 어, 시제에 대한 강의에서 어, 왜 가정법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가 하면은 어, 바로 SWCM 동사에 대한 이해 때문입니다. SWCM이란 용어는 어, 백 배 영문법에만 존재하는 개념으로서 어, 특히 SWCM 가정법은 어, 모든 가정법의 기초가 되고 핵심이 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법조 동사란 용어가 있습니다. 어, 법조 동사란 어, 조동사의 한 종류로서 어, 여기에 대한 강의는 어, 조동사 편에서 다시 할 것입니다. 어, shall, will, can, 어, may와 같은 어, 조동사를 법조 동사라고 부릅니다.
어, 법조 동사의 과거형으로서 should, would, could, might와 같은 어, 이런 조동사를 SWCM 동사라고 합니다. 어, 즉 SWCM 동사란 어, 법조 동사의 과거형을 지칭합니다. 어, 이 SWCM 동사를 어, 시제에서 다루는 이유는 어, 이 동사들의 특이한 시제용법 때문입니다. 어, 이 SWCM 동사는 어, 과거, 현재, 미래에 모두 다 쓰여집니다. 이들 동사들은 어, 조동사 과거형으로서의 기능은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상실하고 어, 가정법으로 사용되는데, 이들 동사의 특징은 어, 시간의 개념을 초월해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시간의 개념을 초월하여 어, 가상의 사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SWCM 동사란 should, would, could, might라고 그랬습니다. 예문을 볼까요? 일 번 I can do that. 이 번 I could do that. 어, 일 번 문장은 어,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어, 평서문입니다. 어, 그러나 이 번 문장은 어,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란 애매모호한 사실을 표현하는, 즉 어, 가상의 사실을 표현하는 어, 가정법 문장입니다. 이 번과 같은 문장을 SWCM 가정법 문장이라고 합니다. 일 번 문장과 이 번 문장의 차이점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번 문장은 어, 가상의 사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could 조동사의 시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삼 번 I could do that tomorrow. 사 번 I could do that now. 오 번 How could you do that to me yesterday? 삼 번 어, 나는 내일 그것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어, 내일이기 때문에 시점은 어, 미래 시점입니다. 사 번 어, 나는 그것을 지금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어, 시점은 현재 시점입니다. 오 번 어, 어제 당신이 어, 나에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까? 어, 오 번 문장의 시점은 어, 과거 시점입니다. 삼, 사, 오 번 문장에서 보는 바와 같이 could 조동사는 어, 과거, 현재, 미래 시점에서 어, 모두 쓰여질 수가 있습니다. I could do that. I could have done that. 위의 문장은 SWCM 가정법 문장으로서 어, 이 문장 자체로 어, 과거, 현재, 미래 시제가 어, 다 된다고 그랬습니다. 아래 문장은 어, 기존 영문법에서 어, 가정법 과거 완료를 정의할 때 나오는 문장인데 어, 백배 영문법에서는 정의를 달리하겠습니다. 어, 완료 시제 자체가 백배 영문법에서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이 역시 SWCM 가정법 문장으로서 과거, 현재, 미래 시제 모두 다 될 수가 있습니다.
Should have P P, would have P P, could have P P, might have P P 이 네 개의 구문은 백배 영문법에서는 어, if절이 없어도 이 구문이 쓰이는 문장 자체만으로도 가정법입니다. 이들 구문의 뜻은 어, 반전과 아쉬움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이 문장은 어, 과거 시점에서 쓰일 확률은 높습니다. 어, 그리고 위의 문장 I could do that은 어, 미래 시제로 쓰일 확률이 높습니다. Could have 피피의 예문을 들어보면 일 번 I could have done that yesterday. 어제 그렇게 할 수도 있었다. 못했다는 뜻으로 쓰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시점의 문장입니다. 이 번 문장 I could have been poor without a college degree. 대학 학위가 없었더라면 나는 가난하게 되었을 텐데. 이 말은 지금 대학 학위가 있어서 나는 지금 가난하지 않다는 그런 뜻입니다. 뒤에 by now를 붙이면은 어, 확실히 현재 시점의 문장이 됩니다. 삼 번 문장 I could have been poor without this stone in the future. 어, 이 보석이 없었더라면 미래에 나는 아주 가난하게 되었을 텐데. 여기서 this stone은 어, 보석을 의미합니다. 이 문장의 뜻은 어, 이 보석 때문에 미래에 나는 가난하지, 가난하지 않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일 번 문장은 과거 사실의 반대, 이 번 문장은 현재 사실의 반대, 삼 번 문장은 미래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특히 삼 번 문장에서 could have been poor로 쓰지 않고 could be poor로 쓰면 뜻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두 문장 다 시점은 미래 시점으로서 어, 비슷한 뜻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어감은 상당히 다릅니다. 삼 번 문장 could have been poor에는 어, 반전과 아쉬움의 어감이 있습니다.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여기 삼 번 문장에서는 어, 아쉬움이라기보다는 어, 반전의 의미가 있습니다. 영어는 특히 뉘앙스가 중요합니다. 삼 번 문장은 어, 이 보석이 없었더라면 어, 가난할 수밖에 없는 팔자와 운명이었는데 이 보석 때문에 생긴 어, 반전과 역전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화면에서는 would 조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Were you mad? No, why would I be? 일 번 어, 너 화났었었니? 아니, 내가 왜 화났겠어? 어, 일 번 문장의 질문은 어, 과거 동사로 질문을 했기 때문에 Why would I be의 would는 어, 과거 시점의 동사입니다.
Are you alright? Of course. Why wouldn't I be? 너 괜찮니? 어, 물론 내가 왜 괜찮지 않겠어? 어, 이 번 문장에 Are you alright은 어, 지금 상태를 물어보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번 문장의 시점은 현재 시점입니다. Please don't hurt me. I won't. Why would I hurt you? 삼 번 어, 제발 나를 해치지 말아주세요. 안 그럴 겁니다. 어, 왜 내가 당신을 해치겠습니까? 삼 번 문장에서 어, don't hurt me에서 어, 해치는 것은 어, 미래에 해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 문장의 시점은 어, 미래 시점입니다. Why would I hurt you? 왜 내가 당신을 해치겠습니까? 즉 미래에 왜 내가 당신을 해치겠습니까? 라는 그런 뜻입니다. 일, 이, 삼 번 문장의 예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would 조동사는 과거, 현재, 미래 시점에서 모두 다 쓰여지고 있습니다. It would be great. It would have been great. 아래 문장도 역시 SWCM 가정법 문장입니다. 시점은 어, 과거, 현재, 미래 시점에 모두 다 사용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위의 문장은 어, 미래 시점에서 사용되어질 확률이 높고 어, 아래 문장은 어, 과거 시점에서 사용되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It would have been rude to refuse his offer. 그의 제안을 거절했다면 무례한 일이 될 뻔했다. 어, 이 문장은 문맥상으로 봐서 어, 과거 시점입니다. 이 문장의 뜻은 어, 그의 제안을 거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례한 일이 되지 않았다는 그런 뜻일 가능성이 높은데 would have been rude 이 문장에 반전이 있습니다. 어, 무례한 일이 될 뻔했는데 무례한 일이 되지 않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번 Dubai would have been poor without oil. 두바이는 어, 석유가 없었더라면 아주 가난한 나라가 되었을 것이다. 이 번 문장은 어, 문맥상으로도 어, 과거, 현재, 미래 시점에서 어, 모두 다 쓰일 수는 있겠으나 가능성은 현재 시점이 높으며 뒤에 by now를 붙이면은 어, 확실한 어, 현재 시점의 문장입니다. 삼 번 That would have been great, but I gotta go. 삼 번이 무슨 뜻일까요? 어, 삼 번은 어, 내가 친구 집을 방문을 했는데 에, 친구가 저녁 식사를 하고 가라고 말을 하는데 어, 내가 바빠서 어, 저녁 식사를 못하고 갈 경우에 예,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that은 어, 저녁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것은 어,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나는 바빠서 가봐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문장의 시점은 어, 미래 시점입니다. 저녁 식사를 하는 것은 미래 시점입니다.
어, 그러면 that would be great 이 문장을 쓰는 것과 that would have been great와는 어, 어떤 뜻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That would be great는 어, 미래 시점에서 많이 사용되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위의 문장과 아래 문장 사이에는 어, 분명한 어감의 차이가 있습니다. would have 피피에는 어, 반전과 아쉬움의 어감이 있습니다. 즉 내가 저녁 식사를 하고 가고 싶지만 밥을 못 먹고 가서 아쉽다는 그런 뜻입니다. I should go 이 문장 역시 SWCM 가정법 문장으로서 어, 이 문장 자체로 과거, 현재, 미래 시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문장은 미래 시점에서 쓰여질 확률은 높습니다. I should have finished the book. 어, 이 문장 역시 SWCM 가정법 문장으로서 어, 이 문장 자체로 과거, 현재, 미래 시제 모두 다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이 문장은 과거 시점에서 쓰여질 확률은 높습니다. 일 번 He said that he should go. 일 번 문장을 간접화법으로 예문을 든 이유는 여기 쓰인 should가 과거 시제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간접화법의 시제일치가 반드시 지켜지는 것은 아니지만 여기 쓰인 should가 과거 시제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I should go에 시간 부사를 붙이면 현재 미래 시점이 다 될 수가 있습니다. 삼 번 I should have finished the book. Should have 피피는 반전과 아쉬움이라 그랬습니다. 이 책을 끝마쳤어야 했다. 여기서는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뒤에 시간부사 yesterday를 붙이면 어, 과거 시점의 문장이 되며 by tomorrow를 붙이면 미래 시점의 문장이 됩니다. 어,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어, should have 피피가 반전과 아쉬움으로 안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동사 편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I might die. 어, 이 문장은 SWCM 가정법 문장으로서 어, 과거, 현재, 미래 시제, 시제가 어, 다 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문장 단독으로 쓰일 때는 어, 미래 시점에서 쓰일 어, 확률은 높다고 그랬습니다. I might have finished. 어, 이 문장 역시 SWCM 가정법 문장으로서 어, 과거, 현재, 미래 시제 다 될 수 있으며 어, 이 문장이 단독으로 쓰일 때는 어, 과거 시점에서 쓰일 확률이 높다고 그랬습니다. 일 번 문장 I thought I might die. 어, 기존 영문법의 시제일치 이론에 의해서 여기서 might가 과거 시점에서 사용되어 수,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 번 I might die tomorrow. 이 문장은 미래 시점의 문장입니다. 삼 번 I might have finished sooner.
삼 번 문장을 해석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는 기존 영문법을 설명하는 문법서에서 may have 피피와 might have 피피를 였을지도 모른다는 어, 비슷한 뜻으로 해석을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may have 피피와 might have 피피는 엄연히 성격이 다른 구문입니다. Might have 피피는 어, may have 피피와는 달리 예, 반전과 아쉬움을 포함하는 어, 가정법 구문입니다. 삼 번 문장도 아쉬움을 표현하는 어, 가정법 문장입니다. 어, 더 빨리 끝낼 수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예, 못 끝내서 아쉽다는 뜻입니다. 네이버 사전에도 어, 해석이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점은 어, 과거 시점입니다. 이 문장은 어, next Friday가 쓰여서 어, 미래 시점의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어, 구글에서 인용해온 문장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까지 마쳤으면 좋았을 텐데 에, 무슨 사정에 의해서 어, 다음 주 금요일까지 마치는 것이 불가능해 보여서 아쉽다는 뜻입니다. 어, 그렇다고 might have 피피가 어, 무조건 반전과 아쉬움을 포함하는 경우와, 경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번의 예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SWCM 동사는 과거, 현재, 미래에 전부 사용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초월하는 동사입니다. 어, 다음 대화문을 볼까요? A. 어, 어제 컴퓨터 고장 났던데 어떻게 되었니? 어, B. 응, 내가 고칠 수 있었어. 어, B번 문장, 응, 내가 고칠 수 있었어. 어, 이 문장의 시제는 어, 과거 시제입니다. 어, 그러면 B번 문장을 영작을 하면은 어, 아래 일 번과 이 번 문장 중 어느 문장이 정확한 영작이 될까요? 일 번 I could fix it. 어, 이 번 I was able to fix it. 어, 일 번 문장에서 어, 시제의 관점에서 보면 어, 일 번 문장은 과거, 현재, 미래 시제 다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일 번 문장은 어, 틀린 문장입니다. 왜 일 번 문장이 틀렸나 하면은 일 번 문장은 SWCM 가정법 문장입니다. 위 에이비 대화문에서 어, B번 문장은 어, 가정법 문장이 아닙니다. 응, 내가 고칠 수 있었어란 말은 과거의 팩트, 즉 어, 사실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어, 사실을 이야기한 문장을 가정법 문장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단문에서는 어, can 조동사의 과거형을 was able to로 쓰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렇다고 어, could가 can의 과거형으로 전혀 쓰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어, 부정과 복문에서 어, can의 과거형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질문에서는 어, 이 번 문장이 올바른 문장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다음 강의는 어, 준동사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